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주말 사이 나온 외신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인 서클이 암호화폐 시장 역대 최고 수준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28일 포브스에 따르면 서클은 사모펀드 기관 전략적 투자자들로부터 4억 4천만 달러, 약 4,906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서클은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두 번째로 시가총액이 높은 USDC 코인을 발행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외신은 규모가 역대급으로 컸던 12개 투자 중 5개가 올해 이뤄졌다면서 전통 금융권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서클은 지금까지 총 1,000만 명의 일반 고객과 100개 이상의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1억 개 이상의 거래를 처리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비자의 파트너로 선정되면서 신용카드 거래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1년간 서클의 USDC 거래량은 6,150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약 685조 원인데요. 이는 전년도 대비 28,000% 증가한 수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비트커넥트 폰지 사기와 관련된 5명을 고발했습니다. 이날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SEC는 이들이 증권법에 따라 증권 등록을 하지 않은 채로 증권을 판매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5명은 비트커넥트 투자 권유 내용을 담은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고 또 여러 차례 홍보했는데요. 일부 인플루언서들은 홍보 대가로 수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비트커넥트는 지난 2017년 말 암호화폐 가격을 급락시킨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인공지능 AI 기반 투자를 한다면서 투자를 하면 암호화폐에 맡긴 투자자에게 매달 원금의 40%에 달하는 이자를 주겠다고 홍보했습니다. 그러나 2018년 초 서비스를 중단했는데요. 라라 샬로프 마하반 SEC 뉴욕 사무국 부국장은 암호화폐에 대한 대중의 관심 증가를 이용해 불법으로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에게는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인 360 통한 암호화폐 가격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상승세를 연출하고 있지만 지난주와 비교했을 땐 가격이 하락한 모습입니다. 31일 오전 6시 5분 코인 360 기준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4.18% 오른 36,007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7.29% 상승한 2,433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인은 8.33% 오른 332달러에, 카르다노는 16.67% 오른 1.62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을지 이번 주 함께 살펴보시죠.